안녕하세요, 소연입니다. 오늘은 H&M 쇼핑을 한번 가봤어요. 문도 아주 힘차게 열어서 들어가주고요. 오늘 H&M에는 제가 목표가 있어서 왔거든요. 약간 회색빛의 하의를 사려고 왔어요. 바지든 치마든 상관없이 제가 결혼식에 입고 갈 만한 옷을 사러 왔거든요. 그런데 이런 핑크색 바지 사실 저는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이제 세상이 허락해 줄 것 같지 않아서 넘어가기로 하고 2층에 이제 여성복이 더 많이 있어서 2층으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열심히 올라가면 지금 H&M이 50% 할인을 하고 있었어요. 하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고 저는 저 보라돌이 귀요미가 어떤 신발인지 좀 봐야겠었어요. 아주 폭신하고 귀여워 보였지만 사러 온 게 있기 때문에 참았습니다. 요 옷은 라운지웨어인 것 같은데 H&M이 이런 소재를 아주 부드럽게 잘 만들더라고요. 그리고 H&M의 옷을 이제 좀 보러 갔는데 제가 이제 그릇이 작아진 걸까요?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옷들이 DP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약간 이 색감들에 정신을 못 차리다가 이런 무난한 옷인 것 같다 하면서 봤는데 얘도 사실상 프릴이 평범하진 않거든요. 어쨌든 이렇게 제가 골라본 옷을 한번 입어봤는데요. 저 위에 브라운 맨투맨은 크롭 길이가 아주 짧은 맨투맨이었어요. 그런데 기모도 들어있고 소재도 아주 보드라고 좋았어가지고 핏도 낭낭한 게 마음에 들었었거든요. 근데 너무 짧아가지고 평상시에 입기에는 불편할 것 같아서 결국 구매는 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의 바지 아주 당혹스러웠는데요. 제가 어디 가서 엑스라지가 컸던 적이 없는데 얘는 너무 컸었어요. 그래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바지 3개의 기대를 한번 걸어보고 입어봤는데요. 이 회색 바지는 일단 미디가 너무 짧았어요. 그래서 다리 길이도 어정쩡해 보이고 골반이 좀 좁아가지고 주머니가 튀어나오는 게 아주 보기가 싫었고요. 하지만 소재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H&M 다 왔어요. 그리고 저 바지 끝단을 왜 저렇게 좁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
제가 흰 바지도 없어가지고 흰 바지도 좀 사려고 요 바지를 봤는데 미디 길이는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. 하지만 여전히 알 수 없는 이 폭 좁은 발목 때문에 뭔가 핏이 어정쩡하고 다리가 짧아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게 불만이었는데 전체적인 핏감도 괜찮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허리 라인도 잘 맞았고 그리고 스판도 굉장히 좋은 편이라 가지고 편하게 입으실 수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카키색 바지는 제가 골랐던 바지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. 요게 42 사이즈거든요. 44 사이즈를 가지고 왔다면 더 여유롭게 맞았을 것 같아요. 이 주머니 디테일 포인트들도 예쁘고 발목이 좁아지는 그 이상한 핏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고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